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나인뮤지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나인뮤지스 새 멤버 소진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Nasty Nasty로 이제 인사를 드렸었는데 이렇게 또 나인뮤지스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이번 앨범부터 나인뮤지스로 새로 합류하게 된 금조라고 합니다. 어, 가수라는 꿈이 굉장히 제가 기억도 나지 않는 순간부터 오래 전부터 꿈이었는데 오늘 이렇게 이루어지게 돼서 너무 설레고 또 그게 나인뮤지스라는 이름일 수 있어서 더 기쁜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타이틀 그대로 드라마인데요. 어, 드라마 속에 한 장면인 것처럼 이렇게 꾸며봤는데요. 연애의 기승전결이 담겨 있는 그런 앨범입니다. 드라마는요, 어, 일단 칠십, 팔십 년대 레트로풍의 댄스곡인데 어, 노래 제목처럼 어, 나와 가장 친한 친구가 같은 사람을 좋아한다, 이런 드라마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노래예요. 어, 어떻게 보면 이천십오 년판 잘못된 만남? 네, 그런 느낌으로 네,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five, six, seven, only you, 뚜뚜루뚜, only you, 뚜뚜루뚜, only you.
저희가 일 년 정도 공백 기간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일 년 동안 멤버 개개인의 역량을 넓힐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가졌고요. 뭐 개인적으로 몸매 관리를 하기 위해서 운동도 많이 하고 레슨도 꾸준히 하면서 일 년 동안 굉장히 탄탄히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일 년 동안 공백기가 좀 길었습니다. 저희도 어, 많은 준비를 했고 어, 그 시간 동안 더 많이 단합이 돼서 네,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이렇게 드라마라는 좋은 곡으로 어, 여러분들께 찾아뵙게 된 것도 너무 고맙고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